음, 흑마도 좋아요. 흑마는 제일 좋은 상대는 아무래도 거흑이긴 한데 요새 리노 흑마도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서 잘하면 삼 턴까지 영능만 누를 수도 있거든요. 산거나 비룡 이런 거 잡혔을 때. 그때 신빛이 나가고 초가 나가서 막 맹독 같은 거 지워주고 그러면 속 터지죠. 거흑, 거흑. 맹독은 지금 발라도 되는데 아, 왜 안 쳤지? 초가 건네줘야 하기 때문에 남겨둡니다. 이거 동전 비룡이죠. 시린빛이 나오면 되는데 불안한 게 왜 안 나올 것 같죠? 한 대 미리 초를 낼게요. 이거 맹독을 주고 한 대 쳐놓습니다. 무슨 거흑이 무슨 어그로처럼 하고 있어. 시린빛이 나왔네요. 들어보고 그발도 쓰고 들어 한번 더 보고 마음가짐 칼날부채. 시린빛을 아끼는 게 좋을지 마음가짐 그냥 다 써버릴게요. 지금 나이사 잡혔으니까. 박사분 터졌죠? 제일 까다로운 게 터졌어요. 또다시 고감 방어태세. 그래서 패거리 또 다른 시린빛. 여기서 그발이나 시린빛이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. 저는. 안 나왔네. 기습. 지금 이거 정리되면 저 끝나요. 이 필드가 정리되면 끝나요. 영착. 나만도 지불 같은 거 한번 쓸 것 같거든요. 그냥 거인이나 좀 내주라. 산 거. 아, 지불.
아이고, 기습 쳐주고 산거 하나 나왔고. 나이사를 그발해야겠어요. 어쩔 수 없다. 그리고 예언전에서 한 턴 버텨주고요. 나이사의 패거리 할까요? 괜찮을 것 같은데. 축군. 실바나스. 패거리를 실바는 너무 무거워가지고 실바가 답일 것 같네요. 쓸만한 게. 무거운 거 나오고 패 좀 쌓이면은 소멸로 한 번에 터트릴 수도 있고. 그나마 거욱이라 다행이네요. 최악은 지금 여기서 자락서스로 변신해버리면은 제가 이길 방법이 없어요. 치고 포카를 돌리면 깔끔. 그 다음에 용거 내기 전에 자락 변신하기 싫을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실바를 세 장이나 넣어놨고 상대 올빼미 두 장을 다 썼으니까 최대한 빠르게, 어휴 건폭. 최대한 빠르게 실바를 쳤죠. 오케이. 나이사 칼부 돌리고 실바나스. 영착도 빠졌고 올빼미도 두 장 다 빠졌고 실바를 막을 만한 게 없어요. 실바 패거리가 신의 한 수였네요. 제 덱에는 실바가 세 장이나 있죠. 아니, 두 장 남았네요, 이제. 경험이 좀 쌓이니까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하면은 좀 그래도 실력이 약간씩 늘게 느는 거죠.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. 고리. 이거 잘못한 게 고리를 먼저 쳐야 되는데 지금 생명을 깎아먹고 있어요, 스스로.
또 다른 실바나스. 만약에 주군에서 자락이 나와준다면 정말 좋고, 자락이 없다면 더더욱 좋고. 한 번은 안불로 어떻게 했지만 두 번째는 힘들죠. 어우, 근데 이거는 안불 맞을 걱정을 해야 되니까 실바 하나는 아껴둘게요. 산거가 아직 하나 남았을 거고, 용거도 하나 남았고, 비룡은 다 나왔고, 실바 죽었고, 타우리산은 내수 같고, 지금은. 지금 뭐 내기 싫겠네요. 실바 딱 교환각이라. 여기서 패거리가 하나 더 나온다면? 안 나왔고, 운이 좀 따라줘야 되긴 해요. 시린빛이 초반에 잡혀야 돼요. 시린빛만 잡힌다면은 돌량, 위니아크 이런 거 아니면은 거의 이길 수는 있죠. 승률이 오십 퍼센트는 확실히 나올 거예요. 용거 쓰레기죠. 혼절, 명치, 명치. 공짜로 나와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한 장밖에 없으니까. 그리고 지금 탈진이기도 하고. 안불 하나 썼으니까 안 쓰겠죠. 요새 지불 안불 하나씩만 넣어야지. 영착도 넣었는데. 또 용거. 저 이십으로 나오는 거 버그예요? 왜 이십으로 나오지? 서근이에. 지금 아마 되게 패거리가 한 장 있고 힐봇도 하나쯤 있을 거고, 한 두 개 있나? 하나 있나? 두 개 있나? 혼절 잡고 치고.